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오늘 시편 24편의 다윗의 고백과 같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 믿음에 걸맞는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우리의 믿음이 교리적이고 지식적인 믿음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 건 오늘 본문의 다윗의 고백과 같이 그 인생 전체를 완전히 바꾸어 놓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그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바로 물과 성령으로 완전히 거듭난 사람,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마음이 완전히 바뀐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마음에는 시온의 대로가 있어요. 이 시온의 대로가 뭡니까? 사람마다요, 자기 마음에 원하는 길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갈망하는 길이 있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명예를 갈망하는 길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성공을 갈망하는 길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마음에는요, 하나님을 향해 갈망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 마음에 있는 시온의 대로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갈망하는 마음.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주님을 갈망하고 또 갈망할 때, 또 우리가 자주 쓰는 표현으로 24시간 우리 주 예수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저와 여러분이 평생에 계속해서 해야 할 믿음의 실험이 예수님을 갈망할 때, 예수님을 바라볼 때 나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이것은 저와 여러분이 평생에 해야 될 믿음의 실험입니다. 반드시 왕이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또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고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면 도대체 어떻게 되길래 예수님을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살라고 24시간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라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것을 오늘 본문에 그대로 찬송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7절과 10절부터의 7절부터 10절까지의 고백인데요. 사실 이것은 다윗의 찬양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은 단순히 문학적이거나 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다윗이 경험했던 그 영광의 하나님을 또 그 감동과 감격을 다윗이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우리 7절부터 10절까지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7절부터 10절까지 다시 한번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여러분은 이 다윗의 이 찬양을 읽으실 때 어떤 마음으로 읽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읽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문들이 제 마음의 문이고 제 마음의 문을 향하여서 명령했습니다. 문들아 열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마음의 문들아 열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너에게 들어가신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미 우리 왕으로 우리 마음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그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살아가니까, 그 주님을 마음의 왕으로 모시지 못하니까 그 영광을 너무나도 작게 경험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 본문을 읽을 때 여러분 마음에 작게라도 감동이 되는 것이 있으셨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그것을 붙잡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감동이 있다는 건 주님이 계시다는 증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감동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사로잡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주님이 내 마음의 왕으로 계시다는 감동보다 우리의 삶에 있는 그 문제로 인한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더 커요. 여러분 마음 안에 정말로 이 말씀을 읽을 때 주셨던 그 감동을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성령님, 더 부어주셔야 합니다. 성령님, 더 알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거 기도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 내 마음의 왕이 되어주세요. 이게 유치한 고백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고백입니다.
유대인들의 이야기를 담은 하시딤이라는 책 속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유대인 어머니가 아이가 좀 자라니까 랍비에게 축복 기도를 받으려고 데리고 가요. 랍비가 그 아이가 기특하고 귀여워서 아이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내가 하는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다면 동전을 너에게 주겠다. 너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다고 생각하냐? 랍비가 생각하기에 그 아이가 대답할 수 있다면 대단히 영특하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가 당돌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 선생님이 제가 하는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다면 저는 동전 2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질문하기를, 선생님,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도대체 어디에 있나요? 이 이야기가 이걸로 끝입니다. 그런데요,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어린아이와 같은 맑은 영혼을 가진 사람은 어디나 하나님이 계신다고 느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보니까 우리의 삶에 죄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하나님이 계신 곳이 어느 곳에도 없게 느껴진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분명하게 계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만유를 다스리시는 통치자세요. 그럼 중요한 건 뭐죠? 여러분, 하나님이 안 계심의 문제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 삶에 역사하지 않으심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보지 못하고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우리의 삶에 경험하지 못함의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계속해서 오늘 이 시편 24편의 다윗도 정말로 그 마음의 왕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그 마음의 왕으로 모신 하나님의 영광을 이렇게 기록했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왜 이 좁디 좁은 우리 마음에 들어오려고 하시느냐는 겁니다. 또 여러분, 만유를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시니까 하나님이 얼마든지 우리 마음에 들어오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말 그대로 천군천사를 동원해서 밀고 들어오면 누가 그걸 막겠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못 들어오셔서 안타까워하시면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려고 우리의 마음을 열라고 말씀하시느냐는 거죠. 왜 우리가 열어야만 들어오시느냐는 겁니다. 여기에 놀라운 신비가 있어요.
하나님은 만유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고 안 계신 곳이 없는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의 마음만큼은 마음대로 들어올 수 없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온 우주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곳에 계시는데 유일하게 하나님이 들어오실 수 없는 곳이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인격적인 관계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해요. 근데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목숨을 내어줄 만큼 사랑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마음을 열어주지 않으면 그 사랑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인격적인 관계예요. 근데 상대방은 마음을 열어주지 않았는데 맨날 쫓아다니고 CCTV 설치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갑자기 문 열고 그 사람이 들어왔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들어와 있고, 이 사람을 뭐라고 하는 겁니까? 스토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을 범죄자라고 하는 것이고 강도라고 하는 거예요. 인격적인 관계는요, 그 사람이 열어줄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단지 고백만 할 뿐이에요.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세요. 내가 너희를 이처럼 사랑한다. 안 믿으니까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열기만을 기다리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도 마음대로 못하는 사람. 하나님도 우리 마음만큼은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 그런데 이 놀라운 축복을 축복이라고 여기지 못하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열어야 할 마음을 마귀에게 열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마귀의 말대로 선악과를 따먹어 버렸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마귀가 마음에 들어와 왕노릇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고 마귀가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왕노릇하는 것이 인간의 타락입니다. 그때부터 인생은 엉망진창이 되기 시작했어요. 내 마음을 본인도 몰라요. 하는 일마다 엉망이 되고 상처투성이고 좌절이고, 그래서 인생을 살면서 느는 것이 죄와 한숨뿐인 거예요. 여러분, 그때부터 우리는 죄와 육신의 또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우리가 마귀의 종되게 했던 모든 죄값을 십자가에다가 전가시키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다시 우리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실 수 있는, 예수님을 마음의 왕으로 모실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의 왕으로 모시면 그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왕이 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여러분, 이런 축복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왕이 되시는 것, 이런 축복이 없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마음의 왕으로 모시는 걸 부담스러워합니다. 왕이라고 하니까 내 마음대로 못 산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살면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가고 싶은 곳, 내가 세상에서 즐기고 싶은 거 이제 못하는 거 아니냐. 여러분, 근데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예수님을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살면 내 마음대로 하면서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은요, 이미 자신이 마귀와 죄의 종노릇 하고 있다는 걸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이 마음의 왕이 아니시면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고요, 마귀와 죄의 종노릇 하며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없답니다. 세상에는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이 있느냐, 아니면 마귀를 왕으로 모시고 사람이 있느냐, 이 두 부류의 사람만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으면 마귀와 죄의 종노릇하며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마음의 왕으로 모시는 길이 구원의 길인 겁니다. 내가 비로소 죄와 저주와 육신과 마귀의 종노릇 하는 데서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절대 강제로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말 그대로 선한 목자세요. 그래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건 우리가 시편 23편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양인 우리의 유일한 살길입니다. 유일한 살길이에요. 그 길은 행복한 길인 겁니다. 그러나 마음을 여는 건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절대 강제로 들어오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면 여러분 마음을 활짝 여는 겁니다. 그 주님을 마음 다해, 뜻 다해, 목숨 다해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삶이 축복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합니다. 온 우주에 하나님이 들어와 왕노릇하지 못하는 곳이 유일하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이 지구상에서만 하나님이 아직 완전한 왕노릇을 하지 않으시고 잠깐 보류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지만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지구도 온전히 왕노릇 하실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온전한 왕노릇 하시는 그 일에 동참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이 한 사람, 두 사람 늘어나면 그때부터 세상이 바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내 마음의 왕이 되시기 전에는 세상 어디에도 하나님이 왕이신 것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내 마음의 왕이 되시면 그때부터 세상 모든 곳에 하나님이 왕이신 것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눈이 열리면 다윗처럼 그렇게 온전한 예배, 온전한 찬양이 우리의 입에서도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하나님이 내 마음의 왕이 되시면 가장 놀랍게 일어나는 변화가 예배인 거예요. 진짜 예수님을 마음의 왕으로 모시면 그 사람에게서 가장 먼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현장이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진짜 예수님을 왕으로 만나고 나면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요, 절대 이전처럼 예배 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배 언제 끝나나? 목사님 말씀은 왜 이렇게 기나? 찬송은 왜 이렇게 지겹나? 예수님을 진짜 만난 사람은 절대 이전처럼 예배 드릴 수 없어요. 정말 찬양다운 찬양이 우리의 입에서 여러분 고백이 되는 겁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를 짓눌렀던 근심과 걱정과 염려, 두려움, 낙심과 좌절이 여러분 예배 가운데 다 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예배할 때마다 그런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분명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는 때로는 근심에 짓눌릴 때도 있습니다. 염려에 짓눌릴 때도 있어요. 그런데 예배가 뭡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눈에 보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 예배는 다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여기서부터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이요, 여러분 아마 그 책을 읽어보셨을 겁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는 책에 이렇게 썼습니다. 짜증, 신경질, 분노, 불평이라는 것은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정상에서 벗어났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짜증을 내지 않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드는지 잘 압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주 안에서 참고 기다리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혼란과 역경 속에서 참으로 주님 안에서 안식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을 얻는 것은 환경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그 평안은 오직 예수님과의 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짜증을 내며 신경질 내는 것은 언제나 죄와 연결됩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 걱정도 하고 짜증나기 마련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악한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짜증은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의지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한 번도 걱정하거나 짜증낸 적이 없습니다. 이유는 그분이 이 땅에 자신의 뜻을 이루려고 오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짜증내고 걱정하고 신경질 내고 염려한다면 이는 악한 것입니다. 지금 나의 상황은 하나님께서도 해결하시기에도 벅찰 것이라는 아주 어리석은 생각을 해본 적은 없습니까? 모든 어리석은 생각은 다 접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 머물러 보십시오. 그리고 의도적으로 하나님께 말씀하십시오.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 염려하지 않으며 짜증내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염려와 신경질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지 않기에 발생되는 문제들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 글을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들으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내 마음의 왕이 되시는 것과 우리가 짜증내고 또 분노하고 또 근심하고 염려하고 이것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산다는 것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요, 내 삶의 짜증도 신경질도 걱정도 염려도 불안도 분노도 슬픔도 없다는 것입니다. 왕이신 예수님께 어울리지 않는 그 마음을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목사로서 여러분들께 고백할 수 있는 건 저는 정말로 예수님만 왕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때로는 실패할 수 있겠죠. 저는 완전한 사람은 아니니까. 하지만 끊임없이 저 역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일에 또 도전하고 또 도전하고 제 믿음을 실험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우리 성도님들과 끊임없이 나누어 갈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도 이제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 살 길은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윗이 만났던 하나님, 그래서 다윗이 그토록 하나님의 영광을 기쁨과 감격 속에서 찬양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은혜, 우리가 예배 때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다윗이 드렸던 그 찬양이 우리 입에서도 여러분 고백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거기서부터 우리의 삶에 부흥이라는 것을 맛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에 부흥, 부흥, 여러분 많이 이야기했고 또 많이 고백도 했고 기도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나는 부흥다운 부흥을 경험에는 받는가? 나는 정말로 부흥다운 부흥을 경험했다고 말할 수 있는가? 여러분, 정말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왕이 되셔야 거기에서부터 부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 함께 예배하면서 오직 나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리라, 이것을 결론 삼고 살아가시게 되는 은혜를 맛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